싸왓디카. 그녀의 태국 뉴스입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이 이미지 어떠신가요? 허니 sleep with me tonight. Honey I love you. 그리고 가운데 행복해 보이는 한 남자. 이 모든 달콤한 말들이 오가는 이곳은 바로 방콕의 밤문화 현장입니다. 하지만 아래 문구가 이 모든 환상을 날카롭게 꿰뚫습니다. The most expensive thing in Bangkok isn't the luxury hotels minus it's believing you're special. 방콕에서 가장 비싼 건 고급 호텔이 아니라 당신이 특별하다고 믿는 것이다. 섬뜩하지 않으신가요? 이 충격적인 문구가 담고 있는 방콕 밤문화의 불편한 진실, 지금부터 그녀의 태국 뉴스와 함께 파헤쳐드립니다. 여러 명의 현지 여성들이 한 남성에게 밀착하여 친밀감과 호감을 표현합니다. 허니, darling과 같은 달콤한 호칭과 함께 잠자리를 제안하고 칭찬하고 심지어 사랑한다는 말까지 서슴지 않습니다. 이 모든 것이 남성을 특별한 사람으로 느끼게 하고 그들이 자신에게 진심으로 관심이 있다고 믿게 만듭니다. 하지만 다음 문구는 이 모든 것이 철저한 비즈니스적 환상임을 폭로합니다. 방콕에서 가장 비싼 것은 최고급 호텔의 숙박비가 아니라 이러한 달콤한 말들에 속아 자신이 특별한 존재라고 믿는 오만과 착각의 대가라는 것이죠. 이는 결국 금전적인 지출과 정신적인 실망으로 이어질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당신이 받는 모든 관심과 애정 표현은 철저히 지불된 대가라는 냉혹한 현실을 직시하라는 메시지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태국 밤문화가 형성된 배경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첫째, 경제적 필요성입니다. 이미 앞선 영상에서도 다루었지만 태국 유흥업소에 종사하는 많은 여성들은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해 이 일을 선택한 경우가 많습니다. 고향의 가족을 부양하거나 빚을 갚거나 자녀를 교육시키기 위한 생계수단인 것이죠. 사랑이나 애정 표현은 이러한 경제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도구이자 비즈니스 스킬인 경우가 많습니다. 둘째, 관광객의 환상과 문화적 오해입니다. 서구권 관광객들은 종종 동남아시아 여성들에게 순종적이고 순진하다는 식의 환상을 가지고 접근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환상은 현지 유흥업 종사자들에게는 고객의 지갑을 열게 하는 영업 전략으로 이용될 수 있습니다. 달콤한 말과 행동은 고객의 이러한 환상을 충족시키고 더 많은 소비를 유도하는 데 사용되는 것이죠. 셋째, 서비스 산업으로서의 특징입니다. 태국은 친절한 서비스로 유명한 관광 국가입니다. 이러한 서비스 마인드가 유흥업소에서도 발휘되며 고객에게 왕 대접을 하는 것처럼 느껴지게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서비스는 결국 비용으로 청구됩니다. 이러한 특별하다는 착각 문제는 비단 태국 방콕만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필리핀의 마닐라나 앙헬레스, 베트남의 일부 유흥가 등 외국인 관광객을 대상으로 하는 동남아시아의 많은 밤문화 지역에서 유사한 현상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경제적 격차가 큰 상황에서 외국인의 지갑을 열기 위한 영업기술은 보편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환상과 현실의 괴리가 지속되면 어떤 파급 효과가 있을까요? 첫째, 금전적 피해와 정신적 상실감입니다. 자신이 특별한 관계라고 믿었던 환상이 깨지면서 관광객들은 큰 돈을 잃고 정신적인 충격과 상실감에 빠질 수 있습니다. 둘째, 태국 관광산업의 부정적 이미지 강화입니다. 이러한 착취적인 관계로 인해 태국 밤문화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심화될 수 있습니다. 셋째, 사회적 문제 심화입니다. 이러한 비즈니스 모델이 유지되는 한 그 안에 얽힌 여성들의 인권 문제나 불법적인 요소들이 계속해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을 위한 한 말씀 조언을 드리면, 그렇다면 이러한 환상에 빠지지 않고 현명하게 태국의 밤문화를 즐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유흥업소에서 오가는 모든 달콤한 말과 행동은 대부분 비즈니스의 일환이라는 사실을 명심하세요. 당신은 특별한 고객일 뿐 특별한 연인이 아닙니다. 둘째, 명확한 선을 설정하세요. 금전적 지출의 한계를 정하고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피하며 과도한 제안이나 요구에는 단호하게 거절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셋째, 자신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알코올에 취해 판단력을 잃지 않도록 주의하고 낯선 곳에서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 휘말리지 않도록 경계해야 합니다. 넷째, 다양한 태국 경험을 하세요. 태국은 아름다운 자연, 풍부한 문화유산, 맛있는 음식 등 건전하고 매력적인 요소가 무궁무진한 나라입니다. 밤문화만이 태국의 전부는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방콕에서 가장 비싼 것은 고급 호텔이 아닙니다. 바로 자신이 특별하다고 믿는 착각입니다. 이 불편한 진실을 이해하고 현명하게 대처한다면 여러분의 태국 여행과 삶은 훨씬 더 즐겁고 안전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하고 흥미로운 태국 소식으로 찾아올게요. 코쿤카.